여러분, 성탄절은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섬기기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지난 한 주간 대강절을 맞이해서 사 주 동안 우리도 예수님처럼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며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예수님처럼 우리가 낮아져야 한다. 두 번째, 예수님처럼 어떻게 해야 한다? 찾아가야 한다. 세 번째, 예수님처럼 뭐 해야 된다? 사랑해야 한다. 오늘 네 번째 주일, 예수님처럼 뭐 해야 된다? 예, 서로 섬겨야 한다. 예수님처럼 섬기기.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이 세상을 지배하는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이 세상을 존재케 하는 두 가지의 세상의 법칙 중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중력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물과 모든 동물들은 지구의 중심으로 뭐예요? 끌어다니는 뭐가 있어요? 힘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뉴턴이 무엇을 발견했어요? 사과가 떨어지는 것 통해서 만유 인력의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지구 중심에서 뭐 하는 거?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지구 바깥으로 떠나가지 않은 것은 뭐예요? 지구 중심에 뭐가 있어? 우리를 끌어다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물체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규칙, 이 법칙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법칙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기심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중심이 누구에게 있어요? 나에게 있어요. 나에게. 이 이기심의 법칙은 세상의 중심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뭐예요? 나에게로 끌어다니는 힘이 바로 뭐예요? 이기심이에요. 세상의 법칙은 그래서 뭐예요? 두 가지 법칙. 중력의 법칙, 또 이기심의 법칙이 있어요. 사람들이 본성은 자기 중심으로 끌어당겨서 돈이나 명예나 인기를 자기 중심으로 어떻게 해요? 평가하고 끌어다니더라 이거죠. 그런데 이 중력의 법칙과 이기심의 법칙을 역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중력의 법칙을 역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창공을 힘차게 중력의 법칙을 박차고 여러분 하늘로 비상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비행기입니다. 비행기는 중력의 법칙을 어떻게 해요? 역행하여 어떻게 해요? 하늘로 박차고 올라가 하늘을 날아오르죠. 엄청난 희생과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중력에 끌어다니는 힘을 초과하는 희생이 있어야 하고 포기함이 있어야 어떻게 해요? 나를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이기심의 법칙을 역행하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 사람의 본성은 다 자기가 잘되고 자기가 성공해야 하고 자기가 영광 받아야 하고 다 남은 안 돼도 다 자기가 뭐 해야 돼요? 다 좋아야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소유권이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반대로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 소중한 것을 포기해야 하고 내가 죽어야 하고 내 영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베풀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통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구원받고 생명이 소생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중력의 법칙을 위해서 누군가는 희생해야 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뿐만 아니라 이기심의 법칙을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를 짊어져야 하는 섬김의 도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에는 중력의 법칙, 이기심의 법칙이 있어야 성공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한번 사는 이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 사람들이 늘 따라가는 중력의 법칙, 이기심의 법칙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도 십자가의 도를 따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이 삭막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이 하늘을 비상하여 날 수 있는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모를 주시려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만왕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뭐예요? 섬기려고 오신 줄 믿습니다. 종이 되기 위하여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죄, 때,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향하여 여러분 대속물로 죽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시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그래서 중력의 법칙과 이기심의 법칙, 세상의 법칙을 어떻게 해요? 뛰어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본문에서 자기 신앙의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 디모데 전서, 후서 이 마지막 하나님을 향한 목회 서신 가운데 자기의 신앙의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고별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이 오늘 뭐라고 얘기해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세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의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여러분 바울 사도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십이 절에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 여러분, 이 말은 뭐냐? 내가 충성되이 여겼다라는 것은 실상 내가 여러분 충성된 자가 아니었더라 이거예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그런 사람인데 예수님이 나를 귀히 여기시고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그래서 나는 너무너무나도 감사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여러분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복음의 방해자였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였고 비방하였고 어떻게 합니까? 박하였고 폭행하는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바울 사도에게 은혜의 직분을 주셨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가진 것이 많아서 우리에게 어떤 직분을 우리에게 맡겨준 것이 아니더라 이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우리에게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더라 이 말씀이에요. 또한 그 직분은 분명한 뜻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 뜻을 오늘 두 가지의 뜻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직분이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직분이다 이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박해하고 폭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완성이요, 예수님의 사랑이 율법의 완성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구약의 복음, 구약의 율법이 모든 것의 완성이다라고 오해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박해했습니다. 그를 잡아 죽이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어떻게 했습니까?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의 말씀을 통해 사람을 살리는 것을 가로막는 사람이었고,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는 것을 막는 사람이 바로 바울 사도였더라 이거죠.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 스스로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 자기를 죄인 중에 뭐다? 괴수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에게 그런 귀한 직분을 허락하셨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방해했던 그 말씀의 직분을 전하는 오히려 직분을 주셨더라 이거죠. 이것이 뭐예요? 신앙의 역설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가장 반대한 사람이 그것을 가장 잘 전하는 사람이 되었더라 이거죠. 가장 박해했던 사람, 그 사람을 사명자로 세우게 하시고 가장 악했던 사람을 선한 자리에 세우셨더라. 지난번에 우리 조용한 목사님이 저희 교회를 갑자기 방문하신 적이 있잖아요. 그때 조용한 목사님 사모님이 초등학교 선생님이셨대요. 영도 초등학교 선생님이셨대요. 그럴 때 우리 최순영 권사님 집 앞을 지나가면 우리 <laughs> 최순영 권사님이 우리 사모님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사모님, 제가 옛날에 예? 그냥 사모님이 길에 지나가는 게 싫어가지고 소금을 그냥 팍 팍 뿌렸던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laughs> 그런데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우리 교회 중에 최고의 권사님이 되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뭐예요? 산 증인이세요. 산 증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어요? 여러분들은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우리들이 다 그런 사람들 아닌가요?
미국의 전설적인 사기꾼 프랭크 에버그린 네일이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현금과 수표를 위변조해서 어떻게요? 모든 신분을 세탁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항공기 부기장, 외과 전문의, 변호사 등을 사기하면서 이 사람이 진짜 잘했던 건 무엇이냐면 수표를 변조하거나 달러를 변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수만, 수백만 달러를 만들거나 수표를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자기 신분을 변화시키면서 떵떵거리면서 어떻게 해요? 누리면서 살다가 붙잡혀서 옥에 갇혔어요. 옥살이가 다 하고 어떡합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범죄, 예? 모든 교도소에서 수감하고 수용생활을 끝나고 이제 출옥하여 나오게 되어졌는데 그 문 앞에서 누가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함께 일하자고 했었던 사람들이 기다렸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에프비아이였어요. 에프비아이가 미국의 가장 어떻게 해요? 사기꾼, 위변조, 이 수표와 현금을 위조를 가장 잘하는 사람을 뭐예요? 에프비아이 요원, 요원으로 어떻게 해요? 발탁하자고, 같이 일하자고 그를 뽑아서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위변조 기술을 어떻게 합니까? 에프비아이 요원들에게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프랭크가 고안한 수표 위조 방지 시스템을 통하여 금융업계의 은행들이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변조되어 있는 현금과 수표를 어떻게 해요? 구분하는 것을 알려줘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고 은행들이 혜택을 받았어요. 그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로얄티로 말미암아 수백만 달러에 떵떵거리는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기를 치지 않아도 어떻게 했을까요? 부자가 되어졌어요. 희대의 사기꾼이 어떻게 했습니까? 위대한 사장과 회장이 되어졌습니다. 그걸로 모델로 한 영화가 하나가 있습니다. Catch Me If You Can 이라는 영화가 바로 그 영화입니다. 실제로 보안업체나 국가정보기관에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해커들 출신들이 종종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이에요? 오히려 역행했던 사람들을 좋은 도구로 쓰시더라 이거죠. 예수님 말씀을 비방하고 박해하려 했었던 그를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의 사역자로 쓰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대항하여 그가 말씀을 알지 못하면 그렇게 대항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유대교의 대표자였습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였고 바리새파의 사람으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전통 유대교를 선봉하고 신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그는 율법학자고 당시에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 박사학위, 가장 율법을 탁월하게 잘하는 박사였습니다. 당대 최고의 랍비였었던 가말리엘 문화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는 승승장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태생적으로 그의 스펙과 지능과 자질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율법으로는 그 사람 앞에서 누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은 축복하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재능을 하나님이 대적하는데 그가 맨 처음에 썼어요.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장 큰 두려움의 존재였다면 하나님은 그를 단번에 쳐서 죽일 수 있지 않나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쓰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를 하나님은 죽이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를 대적자였던 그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역자로 그를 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직분, 말씀의 직분을 주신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가 있더라 이거예요. 우리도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 입맛에 맞게 적응하며 살지 않았나요? 매번 말씀을 들으면서 헌신하겠다고 하지만 늘 실패하진 않으셨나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주님이 주신 은혜가 아니면, 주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이 아니면 이 말씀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자세는 그래서 오늘 따라합니다. 감사다. 오늘 십이 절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뭘 주셨다? 직분을 맡겨주시는 은혜를 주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하는 자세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말씀 앞에 엎드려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감사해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저주받을 자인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나를 부르셨다. 이것을 여러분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직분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직분을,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고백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의 직분으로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우리를 왜 이런 직분을 주셨는지 두 번째 뜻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본이 되는 것이 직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본이 되는 것이 직분의 본질이다, 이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은 직분의 목적은 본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보세요. 십육 절. 다 같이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어떻게 해요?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래 참으사 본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는 본을 보여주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가 될 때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감당해야 되냐? 예수님처럼 우리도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내용 정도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점을 복음 전하는 본의 삶을 살기 위하여 애썼습니다. 바울 사 그래서 서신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나를 본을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First Penguin, First Mover라는 책이 있습니다. 펭귄들이 낭떠러지에 여러분 이렇게 있거나 빙하 절벽 꼭대기에 있다가 바다로 헤엄치러 떨어질 때는 머뭇머뭇 거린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잘못 떨어지면 그 밑에 바다 표범이 있다가 펭귄을 잡아먹거나 맹수들이 이게 잡아먹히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이 펭귄들 가운데서도 절벽이나 낭떠러지 앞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때 한 용감한 펭귄이 어떻게 해요? 먼저 바다 물속으로 입수를 하면 나머지 펭귄들이 아, 안전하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뒤따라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퍼스트 펭귄이 필요하더라 이거예요. 누군가 앞장서야 한다라는 거예요. 위험 있는 그 바닷물 속에 먼저 누군가 앞장서는 퍼스트가 필요하다 이거예요. 바다에 뛰어들 수 있는 퍼스트 펭귄 한 마리로 말미암아 수없이 많은 동료들이 먹이를 찾으러 바닷물로 들어가는 퍼스트가 필요하다 이거죠.
제가 신학대학교 대학원에 다닐 때 어, 그 선배 목사님 중에 한 선배 목사님이 와서 설교를 할 때 간증하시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이 선배 목사님은 누구냐면 특전사에 있는 교목 목사님이셨어요. 특전사에서 이 교목 목사님도 훈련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어떻게 해요? 올라가서 헬기나 그런 곳에서 어떻게 낙하산 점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늘, 늘 안전할 때는 그렇지 않은데 이 바람이 불거나 기상 상태가 좋지 않으면 늘 제일 먼저 누구를 먼저 떨어뜨린다 그래요? 이 교목 목사님을 제일 먼저, 이 바람이 불고 기상 상태가 안 좋으면 이 교목 목사님을 제일 먼저, 제일 먼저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안전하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특전사 요원들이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first mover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일 먼저 퍼스트 펭귄처럼 제일 먼저 뭐예요? 창공을 향하여 무섭지만 주여 그러면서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마음 가운데 우리가 어떤 길에 앞장선다는 것은 두렵고 떨리지만 그래도 뭐예요? 보람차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더라 이거죠. 여러분, 이처럼 항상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는 사람들 앞에는 누군가는 두려움을 이기는 퍼스트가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first mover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모험을 감행하고 십자가를 처음 지셨던 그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향하여 모본을 보여주신 줄을 믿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수없이 많은 바다 포병들이 우글거릴 것을 아셨어요. 맹수들이 기다릴 것도 아셨습니다. 자기를 향하여 능욕으로 물어뜯고 십자가에 못 박일 것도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first mover로 그 앞길을 향하여 뚜벅뚜벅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가셨더라 이거죠. 부활의 영광 또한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여러분 일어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길을 개척하신 분이에요. 우리를 향하여 모본을 보여주신 분이더라 이거죠. 여러분, 제자들도 모두 first mover입니다.
겨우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어떤 기회주의자나 출세주의자처럼 처음에는 여겼어요. 버스트 아부꾼이나 기회주의자처럼 여겼던 그들이 심령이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고 새롭게 변화됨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십자가의 길, 사명의 길을 걸어갔었던 본을 보였던 사람이요. 모두 다 순교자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사명자의 길, 그 직분의 길 가운데 모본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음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도 예수님처럼 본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 중직자와 연탄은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사무총회를 할 때 여러분, 여러분 직분을 받을 거예요. 그 직분 가운데 여러분 그 직분은 연탄과 연결이 있더라. 책에서 제가 읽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따라합니다. 불을 전달하는 사람이다. 예. 여러분 어렸을 때 제가 연탄을 이렇게 연탄 보일러를 다 뗐었잖아요. 여러분 다 연탄가스 한 번씩 다 맡아 보셨죠? 예? 제가 원래 천재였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이 연탄가스 한 번 잘못 받은 바람에 <laughs> 여러분 연탄가스를 우리가 이렇게 할 때가 제일 연탄가스가 심하게 나올 때가 언제가 제일 심하게 나와요? 연탄을 새로 갈았을 때예요. 갈았을 때. 연탄 보일러를 떼면은 잠 잘 때 꼭 한번 중간에 일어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새벽녘에나 연탄불을 갈아야 돼요. 연탄불은 밑에 불이 어떻게 합니까? 위에를 타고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보통 뭐, 뭐, 세 장, 아니면 보통 적어도 두 장. 그래서 중간에 어떻게 합니까? 밑에 다 탄 연탄불을 중간에 어떻게 해요? 다시 빼고 다시 밑으로 내려놓고 위에 새 연탄을 올려놔야 돼요. 그리고 뭘 잘 맞춰야 돼요? 구공탄 구멍을 잘 맞춰야 연탄 가스가 잘 안 나와요. 화력이 그리고 좋습니다. 그리고 뭘 잘 맞춰야 돼요? 불 조절, 구멍을 어떻게 해야 돼요? 조절을 잘해야 돼요. 구멍을 크게 열어놓으면 빨리 타고 또 꽉 막아놔도 죽어요. 그래서 새벽녘에 만약에 냉골이 돼서 추우면 어떡합니까? 연탄불을 살리기 위해서 뭘 태워야 돼요? 번개탄 살려야 돼요. 연개탄, 번개탄 살리려면 그 냄새와 연기 때문에 아, 얼마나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다시 연탄불 찰 때 여러분 다시 이 때워서 물이 따뜻해질 때까지 어떻게 해요? 춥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우리는 모두 다 연탄불처럼 어떻게 불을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중직자들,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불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 헌신의 불이 타올라야 할 줄 믿습니다. 자기만 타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이 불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붙어야 할 줄 믿습니다. 헌신과 선함의 불이 붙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하얗게 뭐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재처럼 남는 거예요. 이런 인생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자기는 재처럼 남지만 누구는 남아요? 다른 사람은 그 불을 어떻게 해요? 이어져 가는 것이다. 옆에 분에게 고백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불을 전달해 줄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린 뜨거운 인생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의 직분자들은 열심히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불을 전달해 줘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최종 결정권자라면 누구를 쓰시겠어요? 누구에게 직분을 맡기겠어요? 충성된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직분은 충성되이 여겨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감사히 여기고 기쁘게 여기고 헌신하고 믿음의 본을 보일 때 아름다운 믿음의 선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